빼고 빼고 꿈, 소망, 소원은 넣고 넣고 자존심, 명예, 똥꼬집은 버리고 버리고 돈, 인기, 실력은 챙기고 챙기고 잔소리, 목소리, 큰소리는 줄이고 줄이고 기쁨, 보람, 즐거움은 키우고 키우고 그렇지 인내심, 자부심, 부모님을 살리고 살리고 승질머리, 버르장머리, 분노, 질투는 죽이고 죽이고 죽여야 되는데 살아나는 것은 쓸데없는 욕심뿐이고 늘어나는 것은 대출받은 이자뿐이고 잃는 것은 자신감이고 죽는 것은 물건하고 체력, 국력, 정력뿐이니 오늘 모든 분들 여기 있는 빌어먹을 거름뱅이한테 사주팔자가 더러워서 기생팔자, 붕당팔자, 역마살팔자, 지랄팔자, 거지팔자, 엿장사팔자, 니 팔자, 내 팔자, 상팔자, 형님 팔자는 희망팔자, 출세팔자, 대박팔자. 여기 있는 빌어먹을 거름뱅이는 최민희는 개팔자, 여팔자, 조팔자, 쪽박팔자, 절망팔자, 폭망팔자. 오늘의 모든 여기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건강하시라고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 welcome to 접속 스탠드바를 찾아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올 겨울 이제 일월 팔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주, 익산, 군산, 김제에 계신 분들 일월 팔일까지 저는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사오니 이왕이면 빨리 땡겨서 일월 팔일까지 오셔서 저 한번 맞대고 인증사진도 찍고 소주도 한잔 하시게 저희 접속 순대바로 꼭 한번 오셔요. 셰셰 이호과 만리장성 후진다오자청 신진핑 뚱꿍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아니 족도 맞대고 다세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몬 새끼 아베 새끼 진짜 나쁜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건방진 새끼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그리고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카이 파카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랍다랍다 아랍다 에이씨 밀란 인터 밀란 치즈 그리스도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일도란 철도란 마라도란 또 포기 아르헨티나 멤바로키 운동한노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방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를 무지하게 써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독일 and 네이션 오렌지 군단 이천이 월드컵 사강 히딩크 네덜란드 디에이치에이엔케이와이오유 nice meet you 해보고탕 how do you do thank you 차렷. 다리는 정렬 젖은 안 쳐지게 꼭 붙들어내고 남자라면 쌍방울 쳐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머리는 착한 척 겸손한 척 경례 좌양 좌 노래는 세월강 F major 백삼십팔.
아, 오늘 생리가 있을란가 젖꼭지가 땡기고 막 허리가 끊어지기 죽고. 솔직히 이런데 뭐 인기 가수들 탤런트들 와봐요. 노래방 끝에 아이고 이 가수들이 그런 게 이런 안 보여줘. 안 보여. 나는 보여줘. 그럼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야, 나이가 몇 살인데 안 쪽팔리냐. 내가 그놈한테 그랬어. 너 같으면 안 쪽팔리겠냐 새끼야. 그냥 참고 그냥 꾹 참고 하는 것이지. 그냥 술 한잔 먹고 이렇게 술 기운이 오는 것이지. 이해를 하시오. 라는 말씀과 함께 아울러 이천이십 년 첫 곡 세월강 F 메이저 백삼십팔 송 스타트. 그러잖아. 자, 저 팔자도 어제 오늘 오늘 한행사 어지간 좋은 시간 되시라. 자, 자자, 스, 사, 세상을 다 가져갈기가 천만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자기 인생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계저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불 바람처럼 살자. 잘한다. 아따, 그냥 썩을려 잡아먹으려 뜯어먹으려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서 잘하네. 아따, 쏴, 스, 세상을 다 가져갈기가 천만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관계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에서 사랑하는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거 세지시자 보자 사철이 무슨 바람처럼 살자. 사철이 무슨 바람처럼 살자. 예! 이만하면 잘하지 뭐 얼마나 더 잘해요. 솔직히 이 정도면은 뭐 인기 가수급은 안 돼도 그래도 이 정도면 A급이요, A급. 내 말이 그 맞아 안 맞아? 저 시벌놈의 동네를 물으면 대답을 안 해요. 지금 형님 나 크지라고 무시하는 거야? 형님, 삼촌, 야! 또 욕을 해요. <laughs> 아니, 형님한테 그런 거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형님, 아직도, 예, 형님. 그러면은 내가 오늘 끝나고 세면 내가 몸 한번 드릴게. 내가 볼게. 솔직히 인간적으로 사람이 제일 쪽팔린 게 뭐예요? 형수님 고맙습니다. 아유, 야, 이거 맥주도 좀. 예, 예, 예. 아유, 야, 맥주도 한 잔 주시오. 아유, 세상에. 좀, 세상에. 아유. 잠깐만, 잠깐만, 이 몸을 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솔직히 얼굴 이렇게 놔둬도 벗겨놓으면 괜찮아. 여자는 벗겨놓고 봐야 돼. 얼굴, 뭐? 뭐, 네가 뭐 내 신랑이요, 뭐요? 내 작은 서방이요, 뭐요?
내가 없잖아.
내 거, 내 몸 내가 알아서 옆에 있는 사모님이나 잘 관리해. 그리고 영 여자 문제가 복잡한 남자야, 조심하시오. 우리도 속으로 얼마나 몸매를 가꾼지 몰라. 이 옆구리 라인 잡으려고 이봐요. 군바리용 벨트로 이거 이렇게 허리를 잡아매고 이십사 시간 동안 밥 조금만 먹으려고.
엄마 벗으라고.
옆구리가 약간 라인이 싹 들어가잖아. 여기 뚱뚱한 애도 물어봐봐. 어머나, 나는 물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인가 봐. 연별이 처음 보니까 찌는 년들아. 얼마나 이건 똥배 아니야, 근육이고. 똥배.
아휴, 그래서 오늘 내가 이런 의미에서, 그렇지, 내가 또 여러분들 좋은 뜻으로 올 한 해 무조건 복 받으시라고 여러분 인사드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항상 이걸 뭐라고 양념이라고 그래. 양념, 미원, 한국대상 주식회사는 미원, 그리고 제일제당에서는 미풍, 엠에스지, 영어로는 monosodium glutamate, 한국 국어사전에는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우리도 공부 많이 해요.
그만이요.
네? 그럼 노래를 하나 뭘로 하나 할까?
사장님 뭐라 들으세요.
근데 노래를 저 오분이 딱 하는 거 보면 알아. 똥구녕이 찢어지게 가난한 새끼들은 보릿고개하고 보리아파트 친구를 많이 부르고, 여자
야, 몸 좋다 진짜로. 저 나이 저 나이에
젖은 더 이뻐. 젖은 더 이뻐요.
아, 몸 말하니까.
젖은 봐봐. 젖의 생명은 탄력이요. 봐봐. 남자 물건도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남자 커갖고 힘 못 쓰는 봤죠? 시작. 딱딱딱 찌끈 저것다 이 새끼들. 작아도 작아도 인내심만 구석구석 온 동네 막 열심히 다닌 새끼 있잖아. 응? 세월아 떼워라 오고 가지를 말어라. 벽에가 쫓구나 그튼 내 발을 베어라. 좋냐 싫으냐 좋냐 싫으냐 내 품 안으로 들어라. 연모 스타트. 속옷은 비싸도 세트로 입어야 돼. 세트. 그리고 잘생긴 남자들하고 술 먹을 때는 빤스를 잘 벗어요. 자물통도 차고 다녀야 돼. 어떤 놈을 믿어 이 새끼들. 다 술 먹이고 따먹으려고 그래. 오늘은 자물통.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남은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다. 정말 못 잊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 나도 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자다 여자는 세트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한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남기고 돌아가는 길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자꾸만 보고 뛰고 마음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 떠나서 나도 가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자야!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여자라면 젖혀지지 말라고 꼭 붙들어대고, 남자라면 쌍방울 쳐지지 말라고 받들어 쳐 올려주고, 착한 척 겸손한 척 경애. 그러니까 남자들 보고 어떻게 따먹고 싶은 충동 같은 거 안 느껴요? 어?
느껴.
느끼면은 오빠는 정력이 무지하게 센 남자예요. 어. 근데 이런 걸 보고도 흥분이 안 된 남자들은 그냥 죽을 때가 댕겨.
몸매가 너무 좋대야.
밥, 밥맛 떨어지면 며칠 있다가 다시 먹으면 돼. 근데 이거 입맛 떨어지면은 아이고 젖은 더 좋아.
몸매가 너무 좋대야.
어, 젖은, 젖은 진짜 젖이 아니라고. 이거 젖이 아니면 뭐야, 그럼 아이고. 그럼 누나는 젖이 커서 좋겠네. 젖은 잠깐 탄력이야, 탄력. 잠깐 봐봐, 브라더도 봐봐. 얼마나.
집에서 다 발을 한 땀 한 땀 내가 만든 브라자 아니야. 그리고 여자들도 우리 이제 형부들 줘도 안 먹는다고 그랬지, 여자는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예요. 이쁜 년들 봐봐. 밑에가 엄청 커서 맛이 없어. 여자는 나 같은 년이 남자 손을 안 타고 맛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생전한 말이 뭐예요? 십 대는 땡감이요, 이십 대는 호도, 삼십 대는 수박, 크기도 큰 것이 속이 뻘 것이 먹어도 먹어도 먹고 싶고 금방 소화되고 금방 흥분되고, 사십 대자는 석류, 때가 되면 지가 쫙 벌어져 버려. 사십 대자는. 오십 대자는 뭐예요? 꽃감, 보기로는 쭈글쭈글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이 나. 그곳에 맛들이 놓으면 그것만 찾아다녀. 육십 대는 없을 무, 고다 무화과 떨어지면 썩고 썩으면 냄새나고 냄새나고 혼자, 혼자를 영어로는 솔로, 한국말로 과부. 칠십 대자는 단풍잎, 추풍낙엽. 옛날에 잘 나간 뭐예요? 지금은 달랜 놈도 없고 죽어도 욕먹고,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내 구멍이 어디가 붙었는지도 몰라. 그래서 생겨난 노래가 십 대는 땡감, 땡감은 싱싱해도 청소년 보호법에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이십 대 여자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삼십 대 여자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줄 때는 약 올리고 주고, 사십 대 여자는 석류, 석류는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벌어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오십 대 여자는 꽃감, 꽃감은 쭈글쭈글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 육십 대 여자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지면 금방 썩어버리고 준다 해도 홀로 먹고, 칠십 대 여자는 단풍잎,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갈래도 못 줘, 고장나 못 줘. 팔십 대 여자는 다 까먹고, 구십 대 여자는 뭐가 뭔지 몰라. 구십, 백 대는 천태만상 이약저약 대장군. 아이고 매운이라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어허, 품바 공연 정말 잘한다. 아이고 이거 외우느라고 뒤진 줄 알았네. 그나저나 그 저기 저 그도 술 얻어 먹을 때 여기밖에 없네. 다들 가난하게 생겨갖고 쳐다보도 않고 여기만 그다. 아, 이 남자 너무 잘생겼다. 근데 이 남자는 몸을 주면 나는 그, 그 순간은 좋은데 따먹고 버리려고 해. 아니요? 근데 우리 뭐 형수도 마, 뭐 만만치 않은데 너는 뒤져. 조심해. 사람을 봐가면서 누울 자를 보고 누워야지 뒤지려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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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새해에 만나서
아, 그래도 우리는 서울 여자, 서울 여자 F 마이너로 형이 서울 여자 F 마이너 서울 여자 갑시다. 템포 얼마가 팔, 팔십팔인가 부른 걸로. 템포 원래가 팔, 팔, 팔십팔이에요? 칠십육? 그만 저 팔십 주면 팔십 팔십 갑시다. 서울 여자. 저 뒤에 나도 이상하게 쳐다보다 쳐다봐. 저 뒤에 뒤에 쳐다보다 쳐다보다 냄새나게. 한잔 술에 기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찾아오면 이름 없는 낯선 거리로 사랑을 찾아갑니다. 밉다고 원망하면서 기억을 지우고 가끔씩 그의 모습에 가슴이 무너질 때면요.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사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해 당신마저도 날 버리신 속이 미워 미워졌어요. 차렷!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도 모든 분들 안녕과 무사하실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유튜브 시청자님, 회원님들, 품바마왕 최민입니다. 건강하세요! 눈물 젖은 담배들 멍하니 꺼내물고서 그대도 여자라고 흔들리는 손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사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해 당신마저도 나를 버리신 미워 미워졌어요. 사랑도 팔고 사는 속이고 속는 세상 오로지 믿고 의지해 당신마저도 날 버리시 속이 미워 미워졌어요. 네, 고맙습니다. 이 부는 열한 시 삼십 분에 자, 추억의 동동구름쇼가 우리 뽕순자 품바님께서 또 색다른 쇼로 준비가 되고요. 그때까지 여러분들의 노래 시간 보내드리고 또 저는 옆에서 역가이도 쳐드리고 부채춤도 쳐드리고 예, 함께 제가 놀아.